눈이 조금 뿌옇게 보이길래 그냥 나이 들어서 나이 탓이겠지 하고 넘겼죠. 그런데 내 친구 영철이도 나처럼 그걸 가볍게 넘기다 큰 코 다쳤습니다. 운전 중에 신호등 색깔을 잘못 보고 사고가 났는데 상대방 차가 외제차였지 뭐예요. 삼천만 원짜리 보상금도 나가고 면허 정지까지 됐습니다. 그제서야 병원에 갔더니 이미 백내장이 심각한 수준이라고 하더군요. 다행히 수술을 해서 지금은 회복했지만 사고가 아니었다면 녹내장까지 갈 수 있었다고 하네요. 시야가 뿌옇고 빛 번짐과 눈부심 증상이 있고 밤에 불을 켜도 흐리게 보이며 색상이 노랗거나 회색으로 보인다면 백내장 초기 증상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중장년이라면 정기검진 무조건 하세요. 요즘은 수술도 간단하고 건강보험도 적용되니 미루지 마시고 미리미리 챙기세요. 눈 건강 잃고 나면 돈으로도 못 사니까요. 백내장 수술을 하셨다면 자외선 차단용 선글라스 꼭 착용하시고 비타민C, 비타민 E, 루테인 챙겨 드세요.